오늘은 지맨이 반란한 이유 두 번째 시나리오를 알아보겠다. 한 번째 시나리오가 궁금하다면 반역자 지맨 아스트로, 지맨 토일렛 영상 시청 고고염. 일단 두 번째 시나리오는 지맨이 스스로 반란을 일으킨 게 아닌 어쩔 수 없이 반란을 일으키게 된 것이다. 이게 뭔 지맨이 타스한테 처발리는 소리냐? 라고 한다면 들어봐라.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지맨이 누명 같은 것을 쓰게 되어서 어쩔 수 없이 반란을 일으키게 됐다는 소리다. 이제 왜 누명을 쓰게 되었고 왜 반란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는지 하나하나 추측해보겠다. 일단 유능한 사령관이던 지맨을 도대체 누가 왜 누명을 쓰게 만들었는가 추측해보자면 누명을 쓰게 만든 장본인은 유에프오일 확률이 높다. 그러나 유포가 독단적으로 일으킨 것이 아닌 그 배후에 공작이 있을 확률이 높다. 굳이 왜 유포를 도와서 공작은 지맨을 묻으려고 했는가? 이것을 알기 위해선 공작 권력의 위치를 알아야 한다. 일단 바쁘기 큐 앤 에이에서 밝힌 바론 왕실 즉 공작보다 높은 왕이 존재한다고 하였다. 이 말의 뜻은 뭐냐? 결국 공작도 언제든지 교체될 수 있는 벌레에 불과하다는 거다. 그게 무슨 상관이냐? 라고 한다면 지맨의 업적이 공작을 뛰어넘었었고 그로 인하여 공작이 교체될 위기에 처했었다는 거다. 결국 공작은 교체당할 게 두려워 사령관 자리를 노리던 유포와 힘을 합쳐서 지맨에게 반역을 일으키려고 했다는 누명을 씌워서 결국 지맨을 반강제적으로 반역을 일으키게 하는데 성공하였고 공작 자리를 지켜내는데 성공하여 차기 사령관으로 유포를 밀어주고 있다는 게 내 가설이다. 가능성 없는 건 아닌 게 지맨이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서 어쩔 수 없이 반역을 일으켜야만 했던 상황일 확률이 높다. 그냥 누명이라고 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한다면 님은 유포와 공작이 병신으로 보이는가? 당연히 도망칠 수 없는 상황으로 몰아넣었을 거고 결국 지맨은 살기 위하여 반역을 일으켰을 것이다.
You know
디테이너의 대사를 보면 반역은 곧 사형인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럼 반역을 일으키든 안 일으키든 어차피 죽으니 그냥 일으켜보는 쪽이 낫겠다 하고 반역이라도 시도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지맨에게 누명을 씌웠냐라고 질문한다면 유에프오 특유의 가스라이팅 능력으로 수뇌부들에게 그 유능한 지맨이 더 높은 자리를 노리고 반역을 꾀하고 있다고 속여 그에게 누명을 쓰게 했을 가능성이 높다. 추가적으로 지맨이 일으킨 반역은 아스트로 사회 전체가 아닌 공작을 향했을 확률이 높다.
만약 아스트로 전체를 상대로 반역했다면 저거너트의 대사는 공작만 분노한 것이 아닌 아스트로의 왕이 분노했다고 했을 것이다. 허나 상대적으로 권력이 낮은 공작을 언급했다는 건 아스트로들의 왕은 그냥 알바노 하고 있다는 거다. 그럼 공작은 왜 아직도 지구에 안 왔냐? 라고 한다면 지맨이 일으킨 반역의 후폭풍 때문에 오지 못하고 유포를 대타로 보내어 명령하고 있었을 확률이 높다. 시즌 이십삼에도 공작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유포에게 명령하는 장면이 나왔었다. 허나 반란한 지 시간이 꽤나 지났기 때문에 머지않아 회복을 마친 공작이 지구로 올 것으로 추정된다.